뜬 모자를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열다섯 핀 이용해서 떴는데, 선생님은 요만큼 떴는데 선생님은 사실 한 롤을 다 뜨지 않았어요. 그래서 한 롤을 다 뜬 친구들은 아마 이거보다 훨씬 더 길 거예요. 마무리하는 방법 같이 알아볼게요. 자, 마지막 실 끝난 부분이 여기에요. 마무리는 그 반대쪽에서 시작할 거예요. 실이 끝난 부분에서 시작하는 게 아니라 그 반대쪽에서 마무리를 시작을 할 거예요. 자, 후크핀, 후크 바늘 가지고 맨 가장자리에 있는 첫 번째 핀에 있는 실을 빼요. 그대로 두 번째 실에 있는 실도 빼요. 이렇게 하면 지금 첫 번째 실에, 첫 번째 핀에 걸렸던 것이 안쪽에 있고 두 번째 실에 걸렸던 것이 고리가 바깥에 있어요. 그래서 그, 그 첫 번째 고리를, 그, 그 두 번째 고리를 첫 번째 고리 사이로 빼서 첫 번째 고리를 빼, 아예 빼줘요. 다시 보세요. 자, 이렇게 있을 때 안쪽에 있는 고리, 고리 사이로 바깥쪽에 있는 고리를 넣어서 안쪽에 걸린 고리를 아예 빼버리는 거예요. 이렇게요. 자, 그렇게 하나가 걸려있는 상태에서 이번에는 세 번째 있는 고리를 걸어서 꾹 바늘에 고, 걸어요. 마찬가지로 앞에 고리, 뒤에 고리가 있잖아요. 뒤에 고리를 들어서 앞에 고리는 빼지 말고 뒤에 고리만 바늘에서 빼주는 거예요. 이렇게요. 자, 그 상태에서 다시 그 다음 핀에 걸린 고리를 빼고, 어, 뺄 때 잘 빼야겠네요. 여기 지금 뺄 때 놓치면 안, 놓칠 수 있, 있는데 혹시 이렇게 놓치게 되잖아요. 그럼 얼른 잡아서 바늘에 얼른 끼워주, 끼워주세요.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놓친 상태에서 당기면 이 고리가 작아지면서 아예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이 놓치, 놓치게 되면 얼른 잡아서 바늘에 냉큼 끼워주세요. 이렇게 끼운 다음에 잘 끼운 확인하고 끼운 다음에 안쪽에 걸려있는 고리를 빼주는 거죠. 즉 바깥쪽에 있는 고리는 빠지지 않게 잘 잡아주면서 안쪽에 고리를 잡아서 이렇게 뒤로 쿡쿡 바늘에서 빼주세요. 그래서 이게 사실은 쉽지 않아요. 어려워요. 선생님 지금 이거 영상 찍기 위해서 여러 번 연습하고 지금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는 거거든요. 선생님 처음에 엄청 엄청 많이 틀렸어요. 그러니까 혹시 한번 해보고 어 너무 어렵다 하는 친구들은 어른들 도움을 받으세요. 마무리, 열심히 뜬 목도리 마무리까지 하면 좋겠지만 이렇게 열심히, 여러분 열심히 떴기 때문에 마무리 정도는 주변 어른의 도움을 받아도 괜찮아요. 그래도 여러분들이 뜬 목도리예요. 이 마무리 정말 어렵거든요. 선생님 얼마나 많이 실패했는지 몰라요. 여러분들이 그거 다 안다면 엄청 창피할 것 같아서 지금 이렇게 잘할 수 있을 때 이 영상을 찍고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 처음에 어, 잘 안 된다 할 때 너무 속상하거나 짜증내거나 좌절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안 되는 게 당연한 거거든요. 이거 지금 되게 어려운 거예요.
이렇게 했을 때 이 첫 번째 고리를 안쪽에 걸려있는 고리를 바늘 바깥으로 뺄 거예요. 바깥에 걸려있는 고리가 빠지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빼줄 거예요. 나머지 계속 끝까지 그렇게 반복하시면 돼요. 이렇게 빼주고, 어이구, 어, 빠질 뻔했어요. 이렇게, 이렇게. 어? 이거 하는 동안 마지막 고리는 약간 빠졌네요. 그래서 마지막 고리까지 이어서 조금 고리가 너무 커졌으면 조금 당겨서 이렇게 걸어주시고, 그럼 여기 이제, 이제 마지막 고리만 이제 여기 남아 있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이 고리를 좀 크게 뺀 다음에 실을, 실을 끊어줄게요. 실을 아예 이렇게 끊어서 빼줄 거예요. 그럼 이렇게 실이 이제 남거든요. 이 실을 우리 맨 처음에 고리 묶었던 것처럼 얘도 한번 묶어줄게요. 그냥 묶으면 음, 이 우리 지금 목도리 구멍 사이로 묶으면 그냥 빠져버릴 수 있기 때문에, 매듭이 빠져버릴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여기 주변에 돌려서 돌려서 그 구멍 사이로 빼서 매듭을 지어줄게요. 한 번 더 매듭 해볼까요? 그리고 여기 지금 남아있는, 길게 남아있는 실 있으면 별로 안 예쁘니까 우리, 우리 모자뜨기 할 때 실 감췄던 거 기억나요? 그렇게 여기도 실을 감춰볼 거예요. 여기 옆에 있는 거 사이로 실을 지나가게 만들어서 무늬 사이에 이 긴 실을 감출 거예요. 이거 뭔가 이상한데? 잠깐 빼, 뺄게요. 뭔가 이상해요. 이쪽으로 가야겠어요. 이 정도 빼서 이렇게 해주고 실을 잘라줄게요. 그랬더니 이렇게 안에 감췄어요. 여기 반대편 이쪽도 그렇게 감춰줄게요.
이렇게 감췄어요. 이렇게 완성되었어요. 어, 다시 말하지만 선생님 한 롤을 다 뜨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한 요, 길이가 요만큼인데 한 롤을 다 뜬 친구들은 그래도 한 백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까 뜬 거랑 비교해 볼까요? 음, 이렇게 비교해 보면은 선생님 말했지만 이거는 열두 핀을 이용한 에서 뜬 거예요. 그래서 열두 핀을 이용했기 때문에 실제로 코수는 열 코가 됐고 얘는 열다섯 핀을 이용해서 코수가 열세 코 정도 된 거예요. 벌써 약간 두께가 차이가 나죠. 얘가 훨씬 더 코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도 열 코를, 열 코로 만들면 요 정도 두께가 되고, 그러니까 열두 핀 이용해서 만들면, 열다섯 핀을 이용해서 만들면 요 정도 두께가 된다는 거 참고하셔서 몇 핀을 이용해서 만들지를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선생님은 한 롤을 다 뜨지 않아서 이렇게 됐는데 아마 코수를 더 많이 잡고 뜬 친구들은 다시 말하지만 이 목도리 길이가 두꺼워진 대신 길이가 더 짧아질 거라는 것 감안하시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두께, 원하는 길이의 목도리를 만드셔서 이번 겨울 따뜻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생 하셨습니다. 안녕.